안녕하세요. 오늘 연합뉴스 보도를 예, 갖고 여러분 찾아뵙게 되었습니다. 태국에서 낮술 금지법 전격 시행, 관광객도 예외 없다. 이런 내용입니다. 중요한 것 같습니다. 베트남 다음으로 여행을 많이 가는 곳이 태국인 것 같습니다. 태국에 가셨을 때 점심시간에 뭐 가볍게 뭐, 뭐 술 한 잔 하는 것은 거의 습관적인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. 또 해외여행이라는 것은 친구들끼리, 지인들끼리 서로 같이 가면서 그 술, 술을 나누면서 또 정을 나누기도 합니다. 근데 이제부터는 관광객도 예외가 없습니다. 자, 그럼 이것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시행이 되는지 아래 상세히 뵙겠습니다. 보겠습니다. 태국이 현지 팔 일부터 예, 새로운 예, 주류법을 시행한다. 이래서 낮 시간대 음주를 전면 금지했습니다. 낮 시간대라고 하는 것은 오후 두 시부터 다섯 시까지가 되겠습니다. 두 시부터 다섯 시까지 이게 낮 시간대 음주입니다. 만약에 낮 시간대 두 시부터 다섯 시 사이에 음주를 했다. 근데 발견을 됐으면 벌금 한국 돈으로 약 사십오만 원 벌금 부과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 점 꼭 주의하시고요. 그동안에 태국에선 주류 판매가 원래 금지되어 있었습니다. 그렇지만 어, 외국 우리 관광객들은 이렇게 저렇게 어쨌든 술을 좀 마셨습니다. 이번에는 관광객을 포함을 해서 이 시간에는 술을 마실 수 없다. 이런 중점적인 내용입니다. 예를 들었는데 한 시 오십구 분에 예를 들어 술을 사고 두 시 오 분까지 술 마셨다. 이렇게 해도 벌금 부과된다고 합니다. 공공질서와 건강 문제를 관리하려는 정부의 의지가 반영된 것으로 풀이됩니다. 그런데 태국 식당협회에서는 찬원, 어, 귀찬원 회장은 이번 조치가 식당의 오후 매출을 절반 가까이 줄일 수 있다고 강하게 반발하기도 했습니다. 특히 방콕과 그 푸켓 등 지역은 어, 관광객들 위주로 많이 술 판매가 이루어졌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근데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이게 호텔, 공항, 관광청에서 이렇게 인증한 이런 관광시설이 있죠. 이런 곳에서는 예, 예외로 또 마실 수 있다고 합니다. 호텔, 광, 공항, 라운지, 관광청 여기는 이미 어, 유흥업소 등은 이게 허가를 받았기 때문에 예외로 마실 수 있다고 합니다. 즉 길거리 식당에서는 낮술이 금지되지만 호텔, 수영장, 바나, 국제선 공항, 라운지 등에서는 음주가 허용됩니다. 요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여행이라는 것은 즐기려고 가는 건데 또 이렇게 불미스러운 일에 혹시나 적발되어서 벌금을 한다 이러면 돈도 돈이겠지만 기분도 많이 또 안 좋을 수 있으니까 이 방송을 듣는 우리 조원님들께서는 본인만 이것을 꼭 알고 계실 뿐만 아니라 주위에 있는 친척, 지인, 동료들한테도 서로서로 공유해서 모든 분들이 태국 여행이 즐거운 여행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밑에 댓글에 감사합니다 이런 말 한마디만 적어주셔도 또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. 지금까지 민간외교tv 김선녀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